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퇴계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 한숲시티 삼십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 이번 입찰가 칠십 퍼센트인 삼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춘천의 주거 상업단지 대표 동네가 퇴계동인데 아무래도 살기 좋다 보니 벌써 모든 것이 다 들어와 있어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다 구축이 되어 버렸는데 그래도 교육이나 의료, 상권 등은 아직도 최고의 조건을 이루고 있죠. 이런 곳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왔으니 인기가 어마어마했습니다. 메인 위치에서 조금 옆쪽이기는 하지만 퇴계동의 생활권과 온의동의 상권을 근처에서 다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많은 인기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얼마 전에 삼십 층이 낙찰이 됐는데 사억이 넘는 가격에 열아홉 명이나 입찰에 들어왔죠. 한숲시티에 관심 있으셨던 분은 이번에는 낙찰이 될 듯하니 입찰 들어가야겠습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춘천 이공이삼 타경 이칠칠육, 소재지는 퇴계동의 이편한 세상 한숲시티고요. 백십팔 동 천구백일 호입니다. 감정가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 이번 입찰가 칠십 퍼센트인 삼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건물 면적은 칠십오 제곱으로 삼십 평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월요일 열 시고요. 관리비 미납이 이백오십만 원 정도 미납이 되어 있는데 추후 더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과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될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겸 채무자가 거주하는 곳으로 보입니다. 아파트 실거래가 내역으로 보게 되면 칠십오 제곱 A평형이고 사억 팔천에서 사억 칠천, 사억 칠천구백 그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본건이 십구 층이고 전망이 막힘없이 앞으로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요 최고 가격에 근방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건 사억 칠천만 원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이버 호가로 나와 있는 걸 보게 되면 사억 칠천, 사억 구천 정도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본건이고요. 본건에 십구 층이기 때문에 이쪽이고 요 앞동 백십육 동과 요 옆동의 사이에 있고 요쪽이 남쪽 방향으로 보이기 때문에 요렇게 앞쪽으로 뻥 뚫리는 view가 보입니다. 요쪽 분은 좀 가릴 수는 있어도 여기서 보이는 앞쪽의 view는 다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본건 백십팔 동이고요. 이곳의 장점은 춘천의 대표 상권인 퇴계도 상권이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걸리지가 않고 신흥 상권으로 온이동이 많이 번화가가 생기고 있는데 거기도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양쪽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상권이고요. 그리고 춘천교대까지도 일 점 삼 킬로미터, 강원대학교까지도 일 점 칠육 킬로미터도 아주 가까운 거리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남춘천역까지도 뭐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니까 상당히 가깝다고 볼 수 있겠네요. 제일 좋다고 볼 수 있는 게 춘천의 대표 주거 상권인 이 퇴계동인데, 퇴계동이 아무래도 오래전부터 아파트들이 들어와서 이제 다 구축이 되어 있는 상황에 신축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으면서 신축 아파트를 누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상당히 대표 아파트로 발돋움한 그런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더 관심을 많이 가지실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옆쪽으로 또한 이거랑 같이 퇴계 초중학교가 같이 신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설도 아주 좋고 바로 쪽문으로 나가면 바로 있기 때문에 그런 쪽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 이편한 세상으로 인해서 요 앞쪽도 상가들이 계속 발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신흥상권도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퇴계동에 있는 한숲 이편한 세상 백십팔 동 앞입니다. 앞에 보이는 게 백십팔 동이고요. 여기는 춘천의 대표 주거 상업지역인 퇴계동에 새롭게 신축이 된, 드물게 신축이 된 아파트인데, 퇴계동은 오래전부터 많은 상권과 아파트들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건축을 하거나 할 공간들이 없어가지고 계속 오래된 구축 아파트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이쪽 공간을 새로 만들면서 신축을 만든 곳입니다. 그래서 퇴계동 상권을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고, 춘천에 어떻게 보면 대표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천십구 년에 사용 승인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신축급 아파트라서 그런 면과 퇴계동의 모든 인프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핫하고 대표적인 춘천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들어오는 입구 쪽은 이쪽으로 저쪽으로 해서 들어오면 간단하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 단지 저쪽으로, 어, 서북쪽으로 나와 있는 그쪽이 어떻게 보면 신축 상가라든가 한숲시티 그 분양 상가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상가들은 저쪽이 더 많이 발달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쪽이 상가들이 많이 몰려 있고 학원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다 그쪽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요. 저 뒤편 쪽에 아파트 저 틈 사이로 있는 중학교하고 초등학교와 같이 있는 신설된 그런 학교입니다. 저기도 이쪽에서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학교라고 보면 되겠네요. 본건이 신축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고층 아파트들로 이루어져 있고 단지도 잘 꾸며져 있는 상태고, 더군다나 이 편한 세상은 brand name이 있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라든가 단지 구성이라든가 그런 면은 아주 최고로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이렇게 조형물도 있고 한데 저 앞쪽에도 조형물이 있네요. 한번 본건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 애들이 저기서 학원차들을 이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어, 그런 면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백십팔 동이 남향 쪽으로 제일 앞쪽에 있기 때문에, 어, 그 앞쪽으로는 아파트들이 좀 낮고 그리고 큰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멀리까지 경치는 잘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시립 퇴계 이편한 어린이집이 바로 근처에 있네요. 드론 촬영하는 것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바로 옆쪽으로 농협 하나로마트하고 그리고 홈플러스 마트가 가깝게 있기 때문에 거기를 이용하시기도 가깝고요. 남춘천역도 가까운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사 라인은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계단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 앞쪽으로 보이는 것이 거실 방향이기 때문에 저쪽으로 경치가 잘 나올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요게 백십팔 동이기 때문에 저 위쪽이라고 보시면 어, 이 앞쪽으로 경치가 잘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저 앞쪽이 퇴계동이기 때문에 퇴계동 상권을 그대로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네요. 퇴계동에 그 신축급 아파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